부동산 학개론을 담당하고 있는 이원방이라고 합니다. 합격에 필요한 양을 최소한으로 여러분들에게 줄여서 그 부분을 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 이 강의만으로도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중요한 쟁점을 보는 순간에 답이 보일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 드릴 정도로 반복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공인중개사 제도가 실시가 된 지가 한 30년이 넘었는데, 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임대차라든지 주로 매매 그런 영역에서만 일을 하고 있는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 파일럿라든지 법률 전문가 있는 그 변호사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이 공인중개사업을 경험을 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럴 정도로 전문직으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선진국에 진입을 했고 그런 거래의 필요성이 점점 더 커지기 때문에 그런 전문직, 특수한 전문직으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는 직업이고, 그리고 향후에 그로 인해서 존경받는 직종이 될 거라고 봅니다. 모든 국가시험이 다 똑같은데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그리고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기출문제만 제대로 푸셔도 사실은 60점 이상 충분히 맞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모르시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보시더라도 그냥 글자만 외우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아시되 그 기본 개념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것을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보시는 게 좋고, 처음에는 어려운 문제 가지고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쉬운 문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차분히 해결해 가시면 나중에는 어렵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점차 이해가 되게 되니까 그런 식으로 좀 쉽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학개론이 이게 참 어려운 게 너무 다양한 영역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머릿속에서 이것저것 뭐 혼동이 돼가지고 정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죠. 그런데 이 계산 문제도 쉬운 문제가 있고 어려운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산 문제라고 해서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쉬운 문제는 아주 쉬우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쉬운 문제는 그냥 딱 보는 순간에 손을 안 대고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 위주로 해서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가끔 이러신 경우가 있어요. 세법이라든지 공시법, 공법 같은 문제들이 가끔 출제가 되는데 그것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너무 염두에 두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은 틀리셔도 충분히 기본 점수로도 합격할 수 있으니까 쉬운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슬럼프를 극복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슬럼프가 오지 않도록 아예 사전에 예방하는 거죠. 물론 이제 슬럼프가 온 상태에서야 여러 가지 문제가 여러 가지 그 극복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처음부터 너무 열심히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공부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처음부터 너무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나중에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마음 편하게 공부를 하시되, 시험 한두 달 전 그때는 바짝 공부할 수 있도록 그때 긴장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는 슬럼프가 오지 않도록 이제 운동도 자주 하시고 가끔 영화도 한 편 보시고 그렇게 좀 편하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질문이 가장 대답하기 곤란하고, 스스로 평가한다는 것도 참 그런데, 평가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제가 굳이 말씀드리자면 앞에 말씀드렸던 것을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가급적이면 공부할 양을 줄이려고 할 겁니다. 그 대신에 알아야 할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상세하게 설명하는 내용까지는 다 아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기본적인 것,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정확하게 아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것들은 정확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게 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한 시간에도 한 대여섯 번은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말할 때 들은 얘기라고 한다면 계속 반복적으로 여러분도 소리내서 따라 하시면 반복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면이 장점이라면 장점일까요? 이 정도로 말씀드리죠. 예, 여러분 공부하실 때 목표를 높게 잡지 마시고 65점으로 잡으세요. 65점만 맞으셔도 합격합니다. 근데 고득점을 하면 좋겠죠. 그런데 고득점 한다고 해서 자격증 2개 주는 게 아니니까 65점 정도 내지는 70점 정도를 목표로 하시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학습량을 좀 줄이는 쪽으로 하세요. 예, 여러분들도 이 과목이 벌써 5과목인데 실제로는 6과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목을 하나하나 공부하시다 보면 어느 과목인가는 막힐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막히는 과목이 있으면 그 부분에 집중하시고, 가급적이면 양을 줄여서 기본적인 그 기출문제 중심으로 해가지고 쭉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에듀나인의 강사로 하시는 분들이 경험도 많으시고 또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걱정도 많이 하시는 분이니까 어려운 게 있으면은 질문도 좀 하시고 그런 식으로 하고, 하나 꼭 말씀드리라고 한다면 운동은 좀 꾸준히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합격은 마지막 한 달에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한 달째 체력이 떨어져서 공부를 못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그것만 유의하시면 여러분들이 뭐 과정을 쭉 따라가시면 떨어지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